이천이십육 년형 혼다 어코드는 세단의 본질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델로 Future Vehicles 채널에서 오늘 이 차량이 왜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지 외관, 성능, 그리고 짧은 실내 리뷰를 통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처음 마주하는 순간부터 이천이십육 년형 어코드는 차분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과도하게 공격적인 디자인 대신 날렵하게 다듬어진 라인과 안정적인 차체 비율을 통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전달합니다. 전면부는 슬림해진 헤드램프와 넓게 펼쳐진 그릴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도로 위에서 단정하면서도 존재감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측면에서는 길게 뻗은 차체의 라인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낮고 안정적인 자세 덕분에 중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한층 더 커 보이는 효과를 주며 전체적인 비율이 매우 균형 잡혀 있습니다. 휠 디자인 역시 과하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더해주어 일상적인 주행 환경은 물론 비즈니스 용도로도 잘 어울리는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깔끔하게 정리된 테일램프와 차체 라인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전체 디자인의 마무리를 차분하게 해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혼다 어코드의 외관은 유행을 좇기보다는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을 디자인을 추구한 점이 돋보입니다. 주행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어코드는 언제나 그렇듯 균형과 안정감을 가장 큰 장점으로 내세웁니다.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의 반응은 부드럽고 자연스러우며 일상 주행에서 부담 없이 다룰 수 있는 성향을 보여줍니다. 급가속을 요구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조용하고 여유로운 주행 감각을 제공하며 필요할 때는 충분한 힘을 안정적으로 전달해줍니다. 이러한 특성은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운전자에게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노면의 잔진동을 효과적으로 걸러주어 승차감이 매우 편안하게 느껴집니다. 과속 방지턱이나 울퉁불퉁한 도로에서도 차체가 부드럽게 반응해 탑승자에게 불쾌한 충격을 최소화합니다. 동시에 코너링 상황에서도 차체의 움직임이 과도하지 않게 제어되어 안정적인 주행을 유지합니다. 스티어링 감각은 가볍지만 정확하며 운전자가 의도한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차량이 움직여 장시간 운전에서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는 차체의 안정감이 더욱 돋보입니다. 일정한 속도로 주행할 때 차체가 노면에 잘 붙어있는 느낌을 주며 외부 소음과 진동이 효과적으로 차단되어 정숙한 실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이러한 주행 감각은 출퇴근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어코드를 믿고 선택할 수 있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연비와 효율성 측면에서도 혼다 어코드는 실용적인 선택지로 평가할 수 있으며 실제 주행 환경에서 체감되는 효율이 높아 유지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제 실내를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혼다 특유의 깔끔하고 직관적인 디자인이 눈에 들어옵니다. 대시보드와 센터 콘솔은 불필요하게 복잡하지 않으며 운전자가 필요한 기능을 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소재 선택에서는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이 균형을 이루고 있으며 손이 자주 닿는 부분의 마감 품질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전체적인 실내 분위기는 차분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잘 살리고 있습니다. 시트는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해 장시간 운전 시에도 허리와 등을 안정적으로 지지해 줍니다. 앞좌석은 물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로운 편이라 성인 탑승자 기준으로도 불편함 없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가족용 세단으로서의 활용도를 높여주는 중요한 장점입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실용적인 크기를 갖추고 있어 일상적인 짐이나 여행용 가방을 싣기에 충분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화면 구성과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해 주행 중에도 스트레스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혼다 어코드는 화려함보다는 완성도와 신뢰성을 중시한 중형 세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세련되면서도 차분하고 주행 성능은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는 안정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실내 역시 실용성과 편안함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매일 타도 부담 없는 차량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Future Vehicles 채널에서 소개한 이 이천이십육 년형 혼다 어코드는 출퇴근용은 물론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균형 잡힌 선택지로 충분한 가치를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이천이십육 년형 혼다 어코드의 가장 큰 매력이 세련된 외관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편안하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이라고 느끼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